테마로도 들어가고요. 어. 자, 지금 오일선을 지금 타고 있는데, 어, 오일선 이탈되면 안 됩니다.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지금 이 친구는 매집을 하려고 들어올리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어, 당분간 세게는 못 갖고 조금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것 같아요. 하지만 워낙 많이 내려왔던, 음, 부분이 있어서, 어, 매집하러 올리더라도 조금, 음, 높이 천이백 원을 이걸 뚫, 뚫고 올렸다가, 어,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일단 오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이아이디. 자, 감사보고서 냈나 모르겠네. 예. 자산 대비 육십 퍼센트 저평가고요. 어, 이화공영의 자회사죠. 어, 이화전기. 아, 이화공영이 아니고 이화전기. 예. 자, 시총은 천이백억짜리, 예, 회사고요. 어, 올해 팔백십칠억 적자를 봤네요. 어, 자산은 오천팔백오십사억 있고, 부채가 삼천구백오십억 있고요. 유보율은 칠백육십삼 퍼센트 있고, 어, 일단은, 음, 상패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예, 일단은 봐야 되겠죠. 어. 자, 이아이디. 자, 대호에이엘 오늘 많이 올라갔어요. 어, 오늘 좀 움직이는 모습이 대호에이엘이 좀 보였죠. 어, 제 관심 종목에 있는데 대호에이엘, 예. 들어가서 보자고요. 어. 자, 이백오십삼만 주 오늘 거래량이 터졌고, 어, 지금 자리에서 들고 가셔야죠. 어, 어디까지? 손절가 잡지 마시고요. 어, 천팔백 원까지 한번 들고 가자고요. 어, 천팔백 원에서 체크 한번 해요. 어. KG케미칼. 자, 케이지그룹 계열사죠. KG케미칼. 어. 지금 다시 한번 들어올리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에, 지금 십일선에서 다시 터치하고 들어올리는 모습 보이는데, 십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이 전고점 삼만 오천육백 원 뚫으면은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자, 대응은 십일선 이탈되면 안 됩니다. 자, 동부하이텍.
자, 오일선 밑으로 깨졌다가 지금, 음, N자 패턴을 살짝 여기서 보이는 모습 보이는데 손절가를 여기 잡자고요. 사만 삼천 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다시 한번 들어 올리면 이 자리를 뚫고 올릴 수도 있으니까 오만 사천 원, 음, 뚫으면 그때 한번 문의 주시고요. 손절가 사만 삼천 원, 어, 목표가 오만 사천 원 뚫으면 다시 한번 문의 준다. 어, 동부하이텍. 자, 웅진. 음. 웅진, 웅진 C급이, 예, 웅진 코, 옛날에 코웨이를 갖고 있었죠. 어, 코웨이를 지금 팔고, 옛날에 웅진은 아닌데, 예, 옛날 모습의 웅진은 아니더라도 과거에 좀 유명했던 회사죠. 극동건설도 갖고 있었고. 자, 아, 지금 이십일선 다시 위로 올라탄데, 아, 이렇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어, 손절가는, 어, 천오백오십 원 이 자리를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이천 원 오면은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왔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내려올 수도 있어요. 자, 이천 원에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한다.